요한복음 14장 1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반대 요소 극복하기, 염려와 근심입니다. 누가복음 12장 22절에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와 근심이 같은 것 같지만 대체적으로 근심은 과거에 해결되지 못한 문제 때문에 걱정하는 거고, 염려는 현재와 앞으로 닥칠 문제에 대한 걱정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 염려와 근심하지 말라 하는 말이 365번 정도 나옵니다. 1년 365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며 오늘 찬양한 대로 평안한 삶을 살라, 그런 말입니다. 성경적으로 염려는 불신앙이요 믿음이 없거나 적은 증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하셨습니다. 근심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결과에서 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면서 염려하는 것을 믿음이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근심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믿는 믿음에는 변함없지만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삶의 염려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근심을 다 주께 맡겨버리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근심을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있는 것이 믿음의 반대 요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을 맡겨야 합니다. 근심은 여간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일 때문에 속이 썩거나 우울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걱정은 단순히 불안한 감정이 생길 때 쓰는 단어인 반면에 근심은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도 안 될 때 쓰는 말입니다. 한편 염려는 아직 닥치지 않은 여러 가지 일에 마음을 쓰며 생각이 많고 걱정하는 것, 잠 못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염려와 근심은 믿음을 가로막는 요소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걱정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근심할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문제로 염려합니다. 어떤 사람은 직업이나 인간관계, 결혼, 자녀, 건강상의 문제로 염려합니다. 그러나 염려가 어떤 것이든 그것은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염려는 우리에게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영적으로 방해받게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염려를 지나치게 하게 되면 온갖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계가 있는데 염려나 근심을 하게 되면 일부분이 우리의 심장과 위장을 해치고 대장과 소장과 각 신체 기관을 파괴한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화를 내면 심장이 뛰고 마음이 상하면 먹은 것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친 염려와 근심은 위궤양, 두통, 요통, 불면증 여러 가지 질병을 가져옵니다.
정신적으로는 불안과 초조와 숨이 가빠지는 증상도 일으킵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차단시키고 주님을 위한 사역을 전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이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쾌락에 의해서 온전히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염려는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게 만듭니다. 사전에 보면 염려는 마음을 놓지 못함, 걱정하는 마음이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염려는 어떤 일을 골똘히 생각하면서 온 신경을 집중시키고 안달하고 속을 썩이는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염려를 영어로는 worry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독일어 부르겐에서 나왔습니다. 그 의미는 질식시키다, 목을 조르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염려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질식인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염려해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미리 걱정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염려는 내일의 슬픔을 해결해 주지 못한다. 그냥 오늘의 기운만 뺄 뿐이라고 했습니다. 염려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염려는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속만 태우고 몸에 병만 나게 만듭니다. 염려하고 근심한다고 해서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염려한다고 해서 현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염려가 미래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고 반문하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하늘나라 시민의 삶의 자세를 말하고 있는 산상보훈에서 이 세상의 의식주에 대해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요 믿음이 적은 자들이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첫째, 우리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합니다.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하는 주님의 교훈이 나타나고 있는데 세상의 의식주를 비롯한 염려들을 그 자체에서 해결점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알라는 것입니다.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될 걱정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지요. 그러면 돈이 많으면 걱정이 없어집니까? 안 그래요. 미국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유명한 목사님이 자기 주위에는 미국의 백만장자들, 갑부들이 너무 많다. 근데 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룻밤만 걱정 없이 자게만 해준다고 하면 내가 100만 불도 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돈이 많아도 걸릴 병 다 걸립니다. 형편이 나아지면 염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 해결되면 염려 걱정이 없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염려 그 자체를 하나님께 맡겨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라. 이 세상의 삶은 잠깐이고 하늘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의식주의 염려를 넘어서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삶의 목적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에 있는 것을 인식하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을 살아감으로 세상의 염려를 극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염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삶의 자세가 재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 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재물은 삶의 목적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열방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도 선한 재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재물이 목적이 되고 그 재물을 따라갈 때에는 세상의 염려에 사로잡힐 뿐만 아니라 그 재물이 볼모가 되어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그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러다. 잘 들으세요. 돈이 모든 죄의 근원이 아닙니다. 돈은 좋고 나쁘다가 없습니다. 하나의 수단입니다. 좋은 일에 쓰이면 그 돈은 좋은 것이고 망하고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면 그 돈이 악한 것이지 돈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요즘은 돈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 같은 시대가 되어서 심지어는 돈 때문에 가족 간의 관계도 파괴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세상이 다 물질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재물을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매일 자족한 은혜로 살아갈 때 염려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나 어려운 문제를 매일 만나기는 하지만 그것을 미리 염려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염려는 내일의 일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염려할 일이 있으면 기도하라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믿음이 적은 사람들은 염려할 문제가 있을 때 그 염려에 사로잡혀 염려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 염려를 주께 맡기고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염려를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염려를 주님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혼자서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그것을 구하고 도움을 구하는 말씀입니다. 나에게는 그것이 문제가 되지만 능력이 많으신 주님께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릴 때는 크게 보이는 문제가 부모 입장에서는 큰 문제가 아닌 것처럼 우리가 믿음이 약할 때 염려하는 문제들은 크신 하나님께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공중의 새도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도 않는데 너희는 이것보다 더하지 않냐? 더 귀하지 않냐? 들의 백합화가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지만 잎이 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여 자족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삶에 감사하지 않고 주님을 기뻐하지 않으면서 내일 되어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할 수 없습니다. 형편이 나아지면 감사하고 신앙생활 더 잘 할 수 있을 건데 하는 것은 속임수입니다. 형편이 좋아지면 그것에 심취해서 그것을 따라갈 수 있고 또 다른 염려가 뒤따르기 마련이고 그것 때문에 망하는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자족한 은혜로 살아갈 때 염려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김으로 매일 닥쳐오는 염려를 넘어서서 참된 하늘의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